지금 양 팀의 이제 주축을 이루고 있는 선수, 오픈뱅크의 데릭성, 골든트리 부동산의 전창재, 이 두 선수가 지금 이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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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두 선수의 오늘 컨디션이 그래도 좋아 보이고 제 실력을 보여주면서 지금 타이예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글쎄 말입니다.
데릭.
후반전에 데릭성과 전창재의 개인전이죠.
네. 어, 네.
그 홀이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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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이러네. I did it again.
어.
이렇게 했죠?
Oops, I did it again.
아, oops, I did it again.
아, yes. 아이고, oops.
어, 근데 지금 수풀로 들어갔나요?
안 좋아 보이는데요.
자, 볼을 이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아, 지금 두 선수 칭찬했더니,
그러네요. 아, 하면 안 되나 봐요.
예, 저희는 칭찬하면 안 돼요. 남편 칭찬 좀 많이 하세요. <laughs>
<laughs>
자, 전창재 선수도 칭찬했거든요.
네.
어, 지금 눈빛 보니까 잘 갔어요. 그죠?
네. 어, 어머, 이- 약간 우측인데요.
어, 어, 근데 좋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죠?
네.
아, 전창재 선수 정말 스피드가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제가 팔다리를 부러워하잖아요.
어, 지금 <laughs> 저건 팔다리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데릭성 선수도 장타니까.
예, 데릭성 선수가 뭐 팔다리가 이렇게 길어 보이진 않잖아요.
네. <laughs>
어, 지금
어, 다시 치는 거 보니까, 네.
로스트로 지금 우리 스태프들이 볼 확인을 했네요.
네.
아, 데릭성 선수
이번에도 막 잘 맞은 것 같지 않은데요?
이번, 네, 이번 샷은 방향이, 어이구,
어, 비슷한 쪽으로 가긴 했지만.
이번엔 살아있을 것 같죠?
네, 그렇죠.
아, 이거 무승부에서 나오는 샷은 정말 실력이라기보다는 멘탈입니다.
계속 저러네.
자, 이 홀 지금 한 홀씩 주고받고 주고받고를 계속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 이번 홀은 골든트리 차례거든요.
그렇네요. 네, 어, 그렇네요. 네.
네.
<laughs>
<laughs> 다음 홀에서 다시 뺏어와야죠.
네.
자, 오 번 홀에 지미 방 선수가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온그린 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와, 라이도 쉽지 않고요.
앞에 장애물도 있고요.
네.
그 볼은 잠겨 있고요.
음흠.
아, 지금 악조건 속에서 아, 좀 탄식이 나왔는데 아, 방향이 센터로 가질 못하고 지금 옆으로 꺼낸 꼴이 됐습니다.
아우.
아우, 근데 또
아우, 또 라이가 안 좋아요.
아, 참, 오픈뱅크 이번 홀은 계속 조건이 좋지 않네요. 자, 반면에 골든트리 부동산은 세컨 샷이에요.
네. 네, 백삼십 야드에 구 번 아이언 잡으셨네요.
네, 오늘 김한성 선수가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이번 샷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자, 볼 잘 띄웠어요.
네. 오, good shot.
와, 바로 이거죠. 김한성 선수.
네. 원래 이렇게 치시는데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조별리그에선 항상 이런 결과를 보여줬는데, 네, 하이파이브.
<laughs>
사이좋은 부부지간이죠. 지금 페어웨이를 가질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번 홀에선.
지금 벌써 다섯 번째 샷인데요.
게, 어, 게다가 잘 맞아도 나무까지 걸릴 것 같은데요.
아직도 갈 길이 많아, 많이 남았어요. <gasps> 네. 공이 일단 잘 빠져나올지가 고민이에요. 너무 깊네요, 러프가.
그렇습니다. 아, 지금 오픈뱅크 지난 홀 승리에 이어서 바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아이고.
아, 이렇게 되죠.
어.
걸려버리네.
그래서 거의 shank성으로 밀려버렸어요.
네, 지금 약간 지그재그로 가-, 가고 계신데요.
아, 그러네요.
네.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제가 다 마음이 아프네요.
이 홀은 기권을 했습니다.
음흠. 네.
자, 골든트리 부동산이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이제 경기를 치르다 보면 버디나 이제 멋진 파를 잡으면서 우리 실력으로 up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고, 상대방이 그냥 갖다 받쳐, 받쳐서 또 이기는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네.
어떤 게 더 이 아마추어들에겐 더 효과가 좋을까요?
자기가 잘 치는 게 좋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아.
<laughs> 아, 그렇겠네요.
<laughs>
왜냐하면 어, 내가 지금 잘 맞고 있어. 그런 자신감이 또 생기니까.
네. 네.
아, 그렇겠네요.
상대편이 못 쳐서 제가 이, 이기면 나, 뭐, 미안하잖아요. 못 치고 있는 동안에.
더 맛은 있는데요.
아, 아하.
그죠?
뭐 똑같이 기분 좋겠죠. 이, 이기면.
아, 무조건 이겨야죠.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자, 그런데 지금 김한성 선수가 온그린을 했어요.
네, 온그린 되게 잘 하셨어요. 네. 지미 방 선수가 바로 좋은 샷으로 대답을 해주셔야죠.
지방 선수는 연골이 정말 유연하네요. 저 보세요. 슉슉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좋진 않죠. 사실 스윙에 있어서. 근데 연체동물 같아요. 그렇죠. 아니, 대답을 해보세요. 누워 계시지 말고.
제가 웃느라고 <laughs> 대답을 못했어요.
아니 아니 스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네, 연체동물. 그래서 네.
무릎이 그, 그거 아세요? 예전에 그 숭구리당당?
아, 어, 네.
예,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렇게 무릎이 돌게 되면 골반이 도는 게 좀 스피드가 약해져요.
더 약해져요.
그리고 방향성도 안 좋아질 수 있고요. 또 그렇죠.
그러니까 무릎은 잡아야 돼요.
무릎을 잡고 이제 하체는 버티고 힙가 돌려야 되는데
예.
네.
무릎이 돌면 또 이제 관절에 스트레스가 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저분은 지금 무릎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자기가 안 돌리고 싶어도 무릎 연골이 돌아가는 거죠.
이거 좀 긁어도 되죠? 안 돼요?
<laughs> 자동으로. 어, 상당히, 상당히 유연합니다.
안 닿아야 돼요? 예.
자, 그 유연함이 근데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해서 데릭성 선수 오늘 계속 어디 저 갯벌에서 <laughs> 지금 골프를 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웃느라고 대답을 못 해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앞에 벙커까지 있어요.
아, 진짜 네, 라이가 안 좋네요.
내리막이에요. 볼은 잠겨 있어요.
지금 오늘 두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계속 약간 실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일단 그린을 향해서 오고는 있는데,
와, 그래도 결과는 괜찮은데요?
근데 의도했던 샷인지 모르겠지만, 예, 결과는 괜찮았습니다.
와, 의도했으면 최고인데요?
그쵸?
옆으로 굴려가지고 올렸어요.
굴려서 올렸어요.
네. 아, 아직도 오픈뱅크네요.
아, 참.
아, 이거는 진짜 꼭 넣으셨으면 좋겠다, 그죠?
네.
왜냐면 지금 상대방은 버디 퍼팅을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좀 멀긴 하지만,
네. 파퍼팅.
아, 이마저 붙이질 못했습니다.
아.
왜냐면 버디 팟을 남겨놓고 있지만 아마추어 쓰리 퍼팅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어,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번 팟을 붙였어야 되는데 넣든지 지금 너무 멀어요.
네. 네, 전창재 선수 버디 찬스.
자, 상당히 길고 경사도 있어 보이는 쉽지 않은 버디 퍼팅이긴 하지만 붙이면 승리입니다. 너무 빠른가요? 들어.
와!
오!
나이스 버디!
버디 성공!
와우!
와, 버디가 필요가 없는 홀이었는데 집어넣으면서 상대방의 길을 완전히 꺾어놓습니다.
와!
전창재 선수 주먹을 벌써 불끈 쥐었어요.
와, 벌써 아셨네요. 와우.
전창재 선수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요? 자, two up으로 앞서갑니다.
안녕하세요. 피지에이 멤버 전익환 프로입니다. 오늘은 일반 사람들이 골프를 치실 적에 벙커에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골프에 들어갈 경우를 세 가지 정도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일반적으로 공이 들어갔을 경우에 공이 흘러 들어서 벙커에 빠질 경우가 있고, 그 직접 벙커에 빠질 경우가 그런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샷하는 그 스타일을 좀 바꿔주시면 어, 스킬이 더 좋은 스킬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벙커에서 첫 번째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벙커가 있을 경우에 공이 굴러 들어가서 지금 보시는 처럼 이런 라이가 전형적인 벙커샷 라이인데, 이럴 경우에는 어, 먼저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로 서주시겠습니다. 그래야지 공이 공을 어, 어택하기가 쉽고, 그리고 그 다음에 벙커의 그 자질을 보겠는데, 벙커가 지금은 상당히 소프트한 자질입니다. 이럴 때는 클럽 페이스를 가능한 한 오픈 쪽을 오픈을 하셔가서 어, 샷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오픈 스탠스 해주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를 네, 양껏 열어주시고, 여기서 하나 조심할 거는 이제 공을 직접 친다기보다도 공 한 일 인치 정도 뒤에를 어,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채, 클럽의 강도는 한 십이면은 한 오 정도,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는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벙커샷에서 전형적인 에그 프라이 그런 모양인 샷을, 벙커샷을 구성해 보겠는데요. 이럴 경우가 어 이제 직접 벙커 이제 그린 주변에 벙커로 빠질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똑같이 스탠스는 오픈 스탠스 서주시고, 그리고 채는 가능한 한 더 많이 오픈 서주시고, 클럽 텐션은 역시 십, 어, 십, 십 정도면 한 오 정도 잡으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공이 떠나가야 되니까 우리 흔히 하는 cocking을 얼리 코킹 해주시면 공이 쉽게 떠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픈 스탠스 서주시고 클럽 페이스를 마음껏 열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얼리 코킹이라는 것은 백스윙 시 왼쪽 손목이 꺾어지는 전형적인 여기 얼리 코킹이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어, 그린 역시 어, 벙커 들어가는 이 포인트를 힘껏 치시는데 거의 풀스윙 하다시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픈 스탠스.
네, 잘했습니다. 오케이. 네, 다음 유형은 어, 전형적인 벙커샷에서 가장 어렵다운, 어렵, 어렵다고 하는 down lie 벙커샷을 말씀드리겠습니다. Down lie 벙커샷은 여러분들이 제일 두렵고 제일 나오기가 힘든 샷이기 때문에 어떤 걸 하나 확실히 하시는 볼 포지션을 가능한 한 많이 오른쪽으로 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그 다음에 스탠스는 그렇게 잡으시고 역시 클럽 path는 어, 오픈 스탠스 하시고, 하나 여기서 조, 어, 주의하실 거는 샷을 하시면서 피니시를 끝까지, 클럽 헤드를 끝까지 어, 올려주시는 게, 즉 위에서 바로 위로 올려주시는 그런 어, 스윙을 해주시면 공이 더 쉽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가능한 한 오른발 그렇죠. 그리고 클럽 face는 오픈. 그래서 역시, 역시 hitting point는 일 인치 정도 뒤에서 역시 똑같이 early cocking에서 early에서 이렇게 올라와 주시는 그런 스윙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세 가지 벙커 탈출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미래가 필요한 사람, 가족의 행복이 중요한 사람, 행복의 꿈을 키우는 사람. 사는 모습은 달라도, 꿈은 달라도 아홉 가지 최상급 버섯에서 추출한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키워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당신의 면역에 빈틈이 없도록 우메켄 베타글루칸.
골프도 비즈니스도 당신이 성공의 코스 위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Bank of Hope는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함께하듯 엘피지에이와 함께합니다.
Title sponsor of L P G A Match Play, Bank of Hope.
올해도 십만이 장석훈 대표가 직접 천종산삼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매년 일 년에 한 번 오직 고객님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생천종산삼을 채취하였습니다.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깨끗하고 깊은 산속에 있는 하늘에서 준 신비의 약초 천종산삼. 요즘같이 면역이 중요한 때 천종산삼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천연 면역제입니다. 올해도 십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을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오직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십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
천하보험은 다릅니다. 삼백육십 개가 넘는 메이저 보험사와 계약을 통해 철저한 비교 분석을 해드립니다. 다양한 상품을 각 분야 전문가들이 고객 입장에서 맞춰드립니다. 폭넓은 옵션을 찾아주고 딱 맞는 상품을 골라주고 확실히 보장은 늘려주고 보험료 부담은 줄여주고 오직 천하만이 가능합니다. 천하보험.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쉬지 않고 달려온 당신에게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닥칠 땐 당신 곁엔 항상 든든한 캘코보험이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함께 갑니다. 개인보험에서 나스닥 상장 기업보험까지 종합보험 서비스 캘코보험.
부에나팍 더 소스몰의 히든 플레이스 이자카야 이찌에. 일본식 꼬치 요리에서 생선회와 초밥 그리고 롤까지 신선한 재료에 경험 많은 셰프들이 정성껏 준비한 식사와 술안주가 가득합니다. 실속 있는 콤보 메뉴와 소주 안주로 유명한 매운 나가사키 오뎅탕까지 여러분들을 늦은 시간까지 정성껏 서비스해드립니다. 부에나팍 더 소스몰 일 층 이자카야 이찌에 칠일사 칠오이 육이오팔 에스비에스 스페셜 프로모션으로 삿포로 한병 프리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